재밌대요. 잠시도 게으름을 피울 수 없는 농촌 생활. 이른 새벽부터 서두른 덕에 아침 시간이 여유롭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서도 잠시도 쉴 틈이 없는 진주 씨예요.
아, 냄새나.
집 뒤뜰에요. 진주 씨 식구들이 아주 많아요. 누군가 했더니 어머, 닭이야 닭. 농사일만 해도 바쁜데 닭들 모이주는 일도 여간 성가신 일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게 다 진주 씨가 자처한 일이래요.
여러 가지 있어요. 이거 하면 오기, 오기 안. 이 닭 하면 인반 닭. 이 닭 하면 뭐죠? 오군개 닭요. 검은색 닭. 그냥 재미삼아 해요. 왜냐면 오기 딸내미가 계란 잘 먹어요. 근데 마트 요새 계란도 비싸하니까요. 근데 오기 농사 먹는 것도 많아요. 그래서 제가 먹는 거 조금 가져왔어. 그래서 닭도 키우면서 만약에 손님 오면서 닭도 잡아 먹어요. <laughs>
진주 씨의 진짜 보물은 여기 있습니다. 엄마 아빠를 쏙 빼닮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우리 딸들.
칠면조요. 날개 피면 나보다 덩치가 크다.
저 닭 무서워해요. 저기 칠면조야?
해맑은 애들한테는 별게 다 재밌잖아요. 하루에 한 번 칠면조 구경은 자매의 놀이 코스래요.
다가온다. 아! 어떡해! 1m, 1m, 1m. 개랑요. 백복, 오골개인가? 오골개랑 청둥오리랑 또 뒤에 보는, 뒤에 칠면조랑 또 뭐 있더라?
칠면조 두 명일걸 아직?
청둥오리랑 그렇게 키워요.
그야말로 자매한테는 24시간 무휴의 동물 체험장. 농촌에 산다는 건 큰 축복이에요.
칠면조 아마 두 명일걸? 두 마리일걸?
왜? 아니야, 한 마리야.
한 마리야? 아, 나 진짜 두 마리로 봤는데 한 마리인가?
먹을 것도 볼 것도 많은 진주 씨네 보고만 있어도 부럽습니다.
연엄마, 나 머리 염색 좀 해줘. 내일 뭐 또 이장 회의가 있어가지고 한 20, 10년은 젊어지게.
아내와 21살 차이, 남편의 흰머리가 신경 쓰이는 거죠.
연엄마가 그래서 강조하는 게 젊게 <laughs> 살라고 해가지고, 왜냐면은 머리가
마누가 젊었잖아요.
<laughs> 너무 하얘가지고 이게 나이 많이 들어 보인다고 해가지고 그 연엄마가 강제성을 많이 띄고 시켜요, 강제로.
마누가 젊어서.
저는 자연스러운 게 좋은데 미장원에 안 가도 연엄마가 다 알아서 해주니까
야무진 진주 씨, 염색하는 손길도 아유 수준급이네.
그래서
꼼꼼하게 또 이게
이제 부족해 같아요.
한쪽은 허옇고 한쪽은 그냥 또 반쪽은 까맣고 이렇게 하고.
미용사. 미용사 맞죠?
미용사 되고 좋겠어요. 미용사. 그래서 2년 정도 제가 미용실에서 배웠어요. 미용사.
그건 내가 젊어져가지고 그 아가씨들이 따로, 응?
그래 하면 좋겠어요.
나도 밖에 나가면은 이게 머리 염색하고 뭐 좀 화장하고 하면은 여기까지 총각으로 알아.
진짜요?
주름이 없잖아, 주름이.
어머나 어머나 못 말린다 진짜. 아유 아유.
얼굴이 조금 타가지고 검해서 그렇지. 피부 좋아하는 사람 많어. 그 일부러 태우는 그 사람. 40대 그 초반에는 좀 핸섬하게 생겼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안경도 쓰고 핸섬하게 생겼으니까 뭐 인물에서도 그다음에 뭐 키에서도 뭐 또 뭐 보니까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우리 신랑 말로 하면 진짜 잘생겼어요. 코도 예쁘고 피부도 좋아요. 왜냐면 그때 2월달 하면 한국에 눈이 왔잖아요. 저기 햇빛 많이 없어서 피부가 많이 안 탔어요. 그래서 진짜 인생이 적 인상 좋아했어요.
12년 전에 선한 남편의 첫인상에 쏙 반한 진주 씨. 홀 시아버지를 모셔야 하는 상황 속에서 남편과의 결혼이 쉽지 않은 결정이었대요. 하지만 남편의 솔직하고 믿음직한 모습에 먼 나라로 시집을 올 용기를 냈답니다. 이렇게 두 딸과 함께 남부럽지 않은 행복한 가정을 꾸린 진주 씨. 요즘 들어서요, 친구 같은 딸들 덕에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르대요.
빨리 고추 맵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 여기 다 관리 고추 여기는.
별거 없는 반찬에도 싱싱한 꽈리고추를 더하면 진주 씨만의 특별한 요리가 탄생됩니다. 어우, 맛있겠다.
은지야, 멸치 많이 먹어야지. 너무 앉아요, 반에. 애들 좋아하는 반찬이 없네. 다 까리네. <laughs> 까리 파티 하네, 까리 파티.
꽈티 파티. 꽈리 파티. 하나 먹어.
오늘은 까리 안 넣었어. 오늘 까리 넣었어. 아니, 고추 많이 먹어야지.
빨리 안 매워, 왜냐면 하나 먹어봐.
아이들이 딱 음식에 대한 호불호가 있네요.
응. 멸치 햄, 고기, 버섯, 연아가 김치. 연지 김치 잘 안 먹어요. 매워서.
다이소랑 떡볶이.
식성은 다르지만 서로 생각하는 마음은 똑같아요.
아니, 매울 때 못하겠어.
아니야, 빨리 핸드폰 그만 공부하면.
진주 씨가 이렇게 악착같이 사는 이유는 바로 두 딸을 위해서입니다. 한국어가 서툰 엄마 밑에서 혹시라도 학교 공부 뒤처질까 진주 씨는 늘 신경을 써요. 아낌없이 다 줘도 모자라는 게 자식이죠.
어디까지 했어? 또 해? 응. 얼마큼? 이 정도? 다 할 수 있어?
애들 수학 점점 어렵죠?
네. 제가 몸만 자체가 좀 못해요.
아빠가 있으니까.
왜 아빠가 왜?
아빠가 가르쳐줬어요. 어려운 거 있으면. 근데
아빠가?
네.
엄마는?
엄마는.
애기 지금 점점점 커서 숙제도 많아. 제가 능력도 없어요. <laughs> 네, 엄마가 욕심이 있어요. 애기 공부하면 짠하면 좋겠어요. 욕심이 있는데 근데 제가 능력도 없어요. 근데 대신에 제가 열심히 돈이 벌어서 애기한테 학원 보내요. 영어하고 피아노하고 애기 학원 뭐 가고 싶어 엄마 다 보내줄게요. 제가 그렇게 하면 할 수 있어요.
아이들 옆에서 늘 같은 편이 돼주는 거, 그것만큼 좋은 뒷바라지가 어디 있어요.